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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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좋아. 준비해, 준비해. 이제 자리 잡아. 자리 잡아. 태연! 성인아! 셋이 라인 맞춰야지, 라인! 시우, 사람 봐, 시우! 오케이, 시우, 좋아, 시우, 좋아. 태경이 가! 오케이, 또 가! 앞에, 앞에 태경이 나가! 태경이 앞에 나가! 오케이, 태경이 또! 오케이, 한 번 더! 오케이, 시우. 앞으로, 앞으로, 그냥 앞으로. 뒤로 하지 마, 앞으로 해. 오케이, 그거, 그거, 그거 가! 우영이 가! 기다려, 시우, 얘 봐야지. 태경이 가, 태경이 가. 성인이 사람 봐! 거기 봐! 오케이, 준영이 good! 시우야, 뒤로 주는 거 없어. 무조건 앞으로야, 그렇게. 성인아, 앞에 이십 번! 시우, 십 번 준비. 한 번에!
아, 말.
한 번에 먹으면 안 돼!
여유, 여유.
오케이, good!
다시 받아 벌려서 good!
Good, good! 앞으로, 태현이 앞으로!
야, 보고 돌아 하지 마.
동건! 동건!
어,
아이고. <coughs> 동건 반대 들어가!
내가 좀 보고 줘.
태현아! 패스, 패스! 오케이. 동건이 준비해, 내려와서. 준비해. 시우, 왼쪽 있다. 태현이, 앞으로! 앞에! 시우 십 번! 움직이고 있어, 시우! 성윤 이십 번! 태현, 줘! 줘! 동건 가! 해! 오케이! 동건 good! 태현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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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현아, 일로 와봐. 태현아! 태현! 태현! 태현아! 드리블 하다가 빨리 패스 동건이 형 주라고! 동건! 좋아! 자, 더 집중해. 우영! 우영! 우영아! 부딪혀야 돼! 우영이 부딪혀야 돼! 침착해! 박준영 침착해! 그래! 우영이 나가! 동건이 또 나가! 동건이! 해! 동건이 해! 또 가! 동건 수비! 바로 수비! 바로 수비! 바로 그렇지! 오케이! 빨리 줘! 빨리 줘! 그냥 줘! 빨리 줘! 빨리 줘! 오케이! 앞으로 가! 오케이! 고 가! 우영이 가! 동건이 천천히 빨리 왼쪽으로 가!
준혁이 내려와. 곽준혁! 성윤아 뒤에 사람! 시우 한 번에 한 번에 한 번에. 오케이 봐. 자, 오케이 잡아. 안돼 앞으로 차 앞으로 차. 차. 오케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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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준비 준비 빨리 와. 우영이 너 뭐해? 와이지 빨리 한 명 시우 나와. 한 번에 태연! 한 번에! 시우야 더 집중해야 돼. 오케이? 태연아! 성윤아! 성윤아! 잘했다고 해줘 잘했다고 해줘. 동건 준비해. 동건! 동건! 괜찮아 가. 해 준혁이! 곽준혁! 한 번에 한 번에 성윤이 오케이. 동건! 동건! 오케이 동건 예! 넘었다. 두. 한 번 더 동건! 곽준혁 곽준혁 가! 그렇지! 곽준혁! 좋아 좋아!
어디가?
시우야! 시우야! 시우야!
배현준!
집중해!
반대 안 가!
반대 반대! 동건! 좋아 성인이 좋아!
야, 아라치 빨리 잡아! 열어!
시우 반대 봐! 오케이 준혁이!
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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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이!
해!
아이, 넣어, 그냥.
빨리 사람 잡아 사람!
안 돼!
사람 잡아 사람! 야 우영! 우영이 해봐. 동건! 동건! 사람 잡아! 곽준혁! 곽준혁! 곽준혁 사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태경 준비. 태연아! 태연아! 드리블하면 안 돼. 패스 나가야 돼!
오케이, 가, 동건이 가. 와야지, 또 한 명 나와야지. 오케이, 동건 수비. 오케이, 앞에, 앞에, 앞에 우영 있잖아. 그렇지, 같이 가. 오케이, 동건이 good. 주영이 너 거야.
몇대 몇이야?
그렇지, 해, 동건이 해. 우리 시우 사람 봐, 너 거야. 시우 왼쪽 사람. 시우. 오케이, 오케이.
동건!
동건.
채워! 몇 대 몇이야?
일 대 영.
준비됐어?
예.
올려!
<coughs> 올려.
성윤!
성인 사람 봐. 시우 얘 준비해. 시우 바짝 나가야지 이거.
바짝, 바짝, 바짝!
바짝. 오케이, 한 번 더. 오케이, 좋아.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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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시우야, 잘했는데 더, 더 가까이 있어야 돼.
사 번, 사 번! 야! 사 번, 뭘 봐. 됐어, 됐어. 준혁이 얘기 좀 해줘.
성인이 사람 봐. 태영이 사람 봐. 태경아 뒤에 한 명 봐.
나가, 나가, 나가.
뒤에, 뒤에, 뒤에.
우영, 우영 있고, 몸싸움.
우리 바짝. 한 번에 먹으면 안 돼.
나 같이 가야 돼, 같이 가야 돼.
같이 와.
연우야, 도영아, 더 떠들어서 애들한테 바짝 하라 그래.
태경이 바짝. 우영이 너 거야. 그렇지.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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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앞에 있잖아. 오케이, good이야, good이야, good이야.
그렇지, 괜찮아, 괜찮아. 야, 야.
시우 바짝. 한 번에 먹으면 안 돼. 태경 앞에 동건 있다.
뻥!
그래.
됐어.
동건 해. 동건 툭 쳐. 그렇지.
핸들, 핸들!
앞에 한 번 더. 노서 오케이.
핸들. 태경! 동건 쪽으로.
태경 앞에 여기잖아. 오케이. 거기, 거기, 오케이.
뒷공간 골키퍼 못 나오게.
동건 가운데 더 가. 일로.
동건이가 왔어?
예, 동건. 오케이, 됐다. 그래. 아.
아, 골키퍼가 좋네.
시우 사람 봐. 한 번에.
허리!
그렇지.
그렇지.
태경이 good. 태경 그렇게 머리만 대면 돼. 좋아. 시우 사람 봐.
성윤!
태, 성희 뒤에 사람 봐. 시우 얘 보고. 위에 가. 우영이 같이 가.
같이 따라가야 돼.
우영이 같이 가.
제가 같이 같이 가야 돼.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그래. 또, 또.
같이 가. 한 번 더.
그렇지.
그렇지.
가, 가, 가.
Good.
돌아서 해.
태경이 나가. 태경이 나가.
해.
오케이. 동건이 good. 시우야. Good 패스야.
빨리 가, 빨리 가서 빨리 도와야지, 빨리.
그렇게 한 번에 나가야 된다고. 오케이? Good.
지우야.
태경아.
정윤아.
태경아.
정윤아.
동건이한테 치고 나가야 돼.
아이고. 조심, 조심. 빨리 해.
태경이 맞자.
바짝 가야 돼. 우영이 안 내려와.
우영이, 우영이 와줘. 오케이, 우영이. Good.
또 가라.
Good.
해, 너 거야. 시우 사람 봐!
연결, 연결!
그렇지.
그렇지!
해, 우영아. 그렇지! 오, 시우 형 좋아.
성윤! 성윤! 최고! 이 번!
오, 이게 좋아.
좋아, 좋아. 내려와, 성윤아! 안정! 수비 안정! 자, 볼 보고! 곽준혁이 잘하고 있냐?
이거 하고 있네.
곽준혁!
여기 준비해. 우영이 한 번 더!
더 뛰어야 돼!
시우, 여기 왼쪽 사람 봐. 시우 왼쪽 사람 봐.
해!
앞에 또, 여기 연결, 연결.
해!
그렇지. 돌아서 바로.
그렇지! 한 번 더, 한 번 더!
세 개, 한 번 더. 오케이. 해, 해, 시우 한 번에 와. 와, 와.
가봐, 가봐! 성윤우 가봐!
좋아. 골키퍼. 오케이.
성윤이!
오케이. 동건이야, 넘었다.
넘었다! 와, 안 넘기네?
앞에 한 번에.
그렇지, 가라, 가라. 오케이, 좋아. 많이 늘었어. 좋아, 좋아, 그래.
어이, 좋아, 가까.
<laughs> 좋아. 슈팅까지, 좋아. 한 번!
시우! 뒤에 줘, 뒤에 줘, 빨리 줘. 간다!
아이.
안 먹었어. 오케이, 빨라, 상이 좋아.
성윤아, 연결!
여기 벌려!
연결! 연결! 그렇지! 좋아.
시우 뭐해?
야, 더 뒤로 와.
우영아, 우영아. 잘 들어. 동건이가 저쪽에 있지. 그럼 넌 오른쪽에 있지. 만약에 마, 지금 성현이가 볼을 잡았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저기 가운데 있는 게 아니야. 여기 라인을 타고 이렇게 달라고 해야지.
우영아, 과감하게 때렸어야 되는데. 아, 아깝다, 그지? 아.
서준아! 삼 대 오죠? 삼 대 일?
야, 그냥 원타치로 이겼다.
정인아, 움직이라 그래. 애들 움직이라 그래. 어, 파울 아니야. 바로 해도 돼. 파울 아니야.
우영아, 우영아, 무슨 말인지 알겠지? 딱 시우나 누가 이 분 정도 남았어.
해라, 해라, 하라고. 여기 똑바로 뛰어, 뛰어.
연결 서준.
정인아!
민윤아!
정인아! 정인아! 하지마, 하지마! 중앙으로 와.
좋아, 태경아, 그렇게 각준형이 나가면 무리하게 나갈 필요가 없어. 오케이. 시우 오른쪽 같이 사람 봐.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사 번!
시우 말이 내려가줘야 돼. 시우, 시우 내려가줘야 돼. 시우. 오케이. 또 나와 시우.
아 진짜 남녀로.
시우야 잘했는데 얘가 성, 성훈이가 지금 하고 있자 일 대일 하고 있잖아. 빨리 내려가줘야 된다고.
오!
어우.
오야. 그래. 축구해가지고.
일 번! 괜찮아, 괜찮아. 서로 격려해 주라 그랬잖아.
우영아, 쟤 앞에 가 있어. 에이!
시우!
어우, 지우 빨라. 오우, 지우 빨라. 시우 반대 봐! 시우! 세 개 같이 와!
왜 왜? 아유.
잘했어, 잘했어. 동건, 수비 좋아.
박스에 들어가봐. 박스에 들어가봐. 들어가봐. 소만이. 성욱이 준비해.
야. 내려가.
몸 풀어, 몸 풀어. 왔다 갔다 뛰어.
두 번!
괜찮아? 곽준혁 괜찮아? 바꿔줘.
야, 아무 데서나 막 하지 말라니까?
바꿔. 괜찮대?
안 보고 싶지 않은데 그 막 하냐, 보지도 않고.
얘네들 클리어링을 하네.
야.
응? 지금 꺼져?
오케이. 한 번 더 우영. 오케이. 동건이, 동건이 뛰어.
동건이 달려! 해!
해, 투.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가야 돼, 같이 가야 돼.
동건이 가, 동건이 와 또. 시우 준비해. 시우 바짝, 시우 바짝, 투, 바짝, 몸싸움, 바짝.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시우야, 시우야, 미리 해야 돼, 미리.
시우 빨리 사람 봐, 얘. 한 번에.
한번 더, 볼!
괜찮아, 괜찮아. 볼 보자. 성윤아, 볼 보자.
우영이 사람 봐. 우영이 걔 다 봐. 우영이 걔 봐야지.
야! 볼 보라고, 볼.
시우! 시우 쟤 봐! 밀어, 오케이, 밀어! 아, 파울.
드라이! 드라이!
또 사람 봐. 시우 사람 봐!
한 번 더, 드라이!
걷어내야 돼, 걷어내야 돼. 동건!
십구 번 이 미터
동건해!
동건아!
떨어져야 돼요.
동건! 동건! 오케이, 동건 빨리 와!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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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동건 너 거야, 동건 너 거야.
네 거야.
툭 쳐! 빨리 또 앞에, 자, 뛰어! 앞에, 한 번에, 한 번에!
땅, 땅!
오케이!
한 번에 한 번 가, 가, 가! 우영아, 동건이 쪽으로.
한 번에, 시우! 한 번에!
지우 거.
그렇지!
그렇지. 연결!
앞에!
싸워줘, 싸워줘, 싸워줘. 같이 싸워줘.
시우야, 오른쪽 봐. 시우야, 오른쪽 봐. 성현이 사람 봐. 오른쪽 봐. 시우 오른쪽 봐야 돼. 그래. 바짝! 그렇지. 오케이, 가. 우영이 와. 우영이 와. 오케이, 한 번 더. 그래, 몸싸움 좋아.
해, 해, 해. 안 물었잖아.
해.
해, 해.
오케이. 오케이, 해. 또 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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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또 해. 시우 또 해. 또 해. 또 해. 또 해.
그렇지.
오케이, 우리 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go, go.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동건이, 동건이 봐. 동건이, 동건이 준비해.
동건이 길게.
응?
한 번 더, 한 번 더 또.
해개, 해개, 투.
얼마 안 남았으니까 그냥.
동건 준비해, 동건 준비해.
그렇지. 곽준혁! 태양! 치고 달려!
성윤아, 얘기 좀 해줘.
시우! 성윤이 라인 맞춰, 잘.
좋아.
한 번에! 오케이.
좋아.
오비가, 오비.
파울하지 마, 파울하지 마.
볼봐! 움직여! 준혁아, 얘기 좀 해줘.
한 번에! 그렇지.
그렇지. 해! 해!
우영이 나가! 우영이!
왜 이렇게 해! 해! 그래, 또 해!
반대 있다, 또 반대!
그래, 또 해!
반대!
그래! 계속, 계속!
오케이, 오케이, 좋아. 어, 몸싸움 좋아.
야, 자, 레벨 사 번, 사 번, 사 번!
우영아! 우영!
볼 보고!
태호 형! 여기, 야, 성윤, 성윤이 얘 봐, 성윤이 얘 봐.
잘했어, 잘했어. 누구 거, 동건이 거. 침착, 곽준혁.
밖에 잘 잡고.
에, 우와, 컨트롤 봐.
어우.
우와, 엄마. 우와, 누구야, 그렇지.
어우.
파울. 그렇지.
해!
땅!
천천히, 천천히! 나이스. 시우 봤어요. 시우 끝까지 가! 오.
정윤아, 정윤아. 괜찮아, 괜찮아.
뭐, 뭐, 뭔 타임?
정윤아!
뭐, 뭐, 하프타임이 아니면 물 먹는 타임이야?
끝났어, 끝났어, 빨리 와. 그 아이스박스 좀 뒤로 밀어라.